안녕하세요. 황금손입니다. 오월 십사일 수요일 일본 나스닥 골드 어, 거래 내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우선 거래 내역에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어, 시청자분들께서 또 우리 단톡방에 들어오신, 게, 어, 들어오신 분들의 어떤 어, 적극적인 홍보나 홍보와 어, 노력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어, 거기서 검색을 하면은 잘 안 나왔어요. 근데 음, 어제부터인가 그래도 이제 당연히 최상위를 뜰 수는 없겠죠. 왜냐면 이제 유튜브 한 지가 얼마, 얼마 안 됐으니까. 근데 그런 노력들이 이제 음, 합쳐져서 음, 유튜브 조회를 하면 이제 황금손, 그 다음에 해외 선물, 그리고 해외 선물 자동 매매를 치면은 어, 이제 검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께 잠깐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거래 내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화면 돌려볼게요. 네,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이제 황금손으로 이제 검색을 한 겁니다. 아이고, 괜히 눌렀네. 어, 검색을 했더니 이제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쪽 두 번째 칸에 보면은 이제 이거는 이제 해외 선물, 아, 역시, <clears throat> 역시 해외 선물을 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어, 많이 이제 뒤처져 있는데, 그래도 이제 그 중간쯤에, 어, 우리 해외 선물 쳐도 이제 검색이 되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해외 선물 자동 매매 치면은 그래도 거의 상위 쪽에 이제 나타나더라고요. 자동 매매, 우리가 이제 자동 매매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어, 해외 선물, 그 다음에, 음, 황, 아니, 황금손, 해외 선물, 그 다음에 해외 선물 자동 매매 치더라도, 아, 이제 검색이 된, 아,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 채널이 딱 눈에 이렇게 띄죠. 어, 이 센 언니가 샤우팅하는, 어, 모습, 어, 우리가 한번 샤우팅할 수 있는 그날이 올 수 있기를 바라고요. 우리 시청자분들과 그 다음에 우리 단톡방에 우리 회원님들한테, 어, 감사 말씀 드리면서 예, 오늘 거래 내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일 번 나스닥 골드 차트고요. 어, 원래 그 나스닥은 제가 이제 그 선호하는 종목은 아니었어요. 골드가 원래 그 추세를 좀 잘 타고, 어, 하는데 이제 나스닥을 고민하다가 그 나스닥도, 어, 괜찮은 타점이 있을, 있다는 걸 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어제 저녁에 본장에서 이제 나스닥 골드를 이제 같이 했습니다. 같이 해가지고 여기 음, 거래 내역 보시면은 딱 한 방에 들어가서 끝냈어요. 왜냐면 이 타점은 그렇게 오래 끌 수 있는 타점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어, 타점 자체가, 어, 금방금방 나오는 타점이다 보니까. 그래서 어제 수익 내역을 보시면 오월 십이일 이천삼백오십이 불 약 삼백만 원의 수익이 나서 오월 십이일 어제 저녁에 오천 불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금액이 칠천삼백오십이 불, 수익이 이천삼백오십이 불 해서 삼백만 원, 그리고 일 일차 수익이 났는데요. 어, 어떻든 얘는 이제, 어, 새롭게 이제 도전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음, 항상 무조건 그렇죠. 근데 이런 그 짧은 타점들은, 음, 한 보름이나 한, 한 달 정도면 이제 결판이 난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그 오 번 골드, 어, 전구간 마틴 같은 경우는 마틴을 치다 보니까 한 삼 개월은 이제 봐야 되지만은, 요런 본장에서 하는 것, 이런 부분들은 왜냐면 이제 추세가 이제 나올, 나오는 부분이고, 지표는 이미 그 저녁 아홉 시 반에 이제 터졌을 거고, 또 열 시 반에 있는 지표도 이미 터진 상태에서, 터진 상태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음, 그 이후에 특별한 어떤 그, 어, 이슈 같은 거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부분들은, 어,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나 보름 정도면 이제 결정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 나스닥 골드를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나스닥을 먼저 보시죠. 음, 예. 나스닥 십육 시 삼십오 분, 오월 십삼일 십육 시 삼십오 분, 이때가 이제 그 나스닥 본장이 시, 어, 시작되고 바로 이제 들어갔습니다. 여기 buy, 어, 보이시죠? Buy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그 제가 청산해서 천오백십 불 정도 여기서 청산을 했어야 되는데 충분히 이쪽 한 이 정도면 충분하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 아, 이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손절매를 제가 잡고 들어갔잖아요. 여기 요, 요 색깔, 요건 손절매를 잡아, 잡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는 아, 여기서 바로 청산이 됐으면은 이, 이런 색깔이 안 뜨는데, 아, 이 타점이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이제 짧잖아요. 이렇게 짧고 여기서도 한번 꺾어지고, 어, 위아래 흔드는 게 좀 많아요. 그래서 이게 그렇게 길게 추세를 타는 타점이 아니기 때문에 한 천 불, 어, 천 불에 오백 불에서 천 불 사이면 저는 이제 청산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제 하루에 지금 현재까지 그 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오 번 같은 경우는 현재, 음, 어, 삼월 이십칠일부터 현재까지 거의 한 그, 어, 육만 불 이상 수익이 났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얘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하루에 백만 원, 백만 원, 그러니까 천 불 정도면 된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나스닥하고 골드를 같이 하고 있으니까 둘 다 합쳐서 천 불만 되면 된다는 생각해서 저는 이 타점에 대한 손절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원래는 잡지 않는 게 원칙이죠. 근데, 어, 그런 부분이 있었다라는 말씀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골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골드. 어, 골드가 십육 시 삼십육 분에 들어갔어요. 여기. 여기 셀 보이시죠? 셀. 아, 셀 들어간 거. 어, 셀 들어가서 셀이 요쯤 내려서 이제 청산했어요. 한 팔백오십 불. 원래는, 아, 요, 요 선들이 잘 안 보이시죠? 때문에 요 선들은 제가, 어, 손절선을 잡기 위해서 이제 그 가로선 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buy, sell로 떨어지다가 buy 나왔죠. 그럼 여기서 청산됐어야 되는데 제가 이쯤 청산을 시켰어요. 이쯤. 음. 왜냐면 팔백 정도 먹었으면 많이 먹었다는 생각이 들었고, 얘도 보면은 이렇게 선이, 어, 놔뒀으면 얘 수익이 어제 많이 났겠네요. 그죠? 근데 뭐 그거는, 어, 그 이후의 사정이고, 이렇게 보면 짧잖아, 얘도. 음, 예, 짧기 때문에 그 우리가, 어, 골드가 어제였죠. 십이일 날, 십이일 날 상당히 어려운 타점이었죠. 그죠? 어제 골드가 많이 산을 치고 올라갔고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거, 얘를, 어, 투입한 겁니다. 얘는 이제 짧게 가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그 치고 올라가고 치고 이게 그 산 모양을 그리고 올라가더라도 얘가 그걸 따라가고 꺾어지고 따라가고 꺾어지고 하기 때문에 제가 얘를 투입했는데, 어제는 그냥 그 추세대로 쭉 나오다 보니까 얘는 충분히 얘가 한번 도전해 볼 만한 타점이었다 생각해서 그 얘를 투입한 겁니다. 그랬더니 그냥 추세대로 쭉쭉 나왔더라고요, 어제는. 어, 그래서 차트라는 게 어떻게 변할지가 몰라요. 그래서 이제, 어, 이런 그, 어, 어려운 장, 어, 어려울 때 사람을 알아본다, 친구를 알아본다, 그런 것처럼 어려운 시기에 얘들도 마찬가지. 얘 그래서 제가 얘를 저 투입한 이유가 이런 그 어제 같은 어려운 장이 있을 때 얘가 과연 어떻게 할까를 이제, 어, 보려고 한번 투입을 했는데 그냥 바로 그냥 수익이 나가지고 오늘 또 해봐야겠죠. 어, 그런 어려운 장이 있을 때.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이렇게 손절선을 잡고 들어갔습니다. 얘도 보통 오백 불에서 천 불 사이 되면은 이제 둘 다 합쳐서 이제 오백 불, 오백 불 하면 천 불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로 해서 얘를 잡고 들어가, 들어가, 익절, 어, 익절 금액을 잡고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손절매 표시가 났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제 하루 이제 본장이 들어가, 들어갔는데 뭐 추세대로 나와가지고 근데 추세, 추세 때야 뭐, 어, 어떤 타점을 집어넣더라도 수익이 나겠죠. 음, 마찬가지잖아요. 뭐 내가 돈 있고 빽 있을 때 뭐 사람도 많이 꼬이, 꼬이, 꼬이듯이. 근데 없을 때가 중요하잖아요. 사람이 힘들 때. 힘들 때 과연, 어, 남아있는 사람이 진정한 친구고 그 다음에 동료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로 해서 제가 이 타점을, 어, 한번 투입을 해서 얘가 이제 과연 어떤 그, 그, 금, 저기 어제 십사, 십이 일이죠? 십이 일, 십 일처럼 어려운 타점이 나왔을 때 과연 어떻게 한번, 음, 적응형 되는지 그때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오천 불 입금해 가지고 이천삼백오십이 불, 그래서 현재 칠천삼백오십이 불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약간 고민되는 게 뭐냐면은 나스닥은, 나스닥 얘를 지금 보시면은 지금 현재 시점 볼까요? 여기 보면은 나스닥 얘를, 어, 아침장에도 투입할지, 그 다음에 이 골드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은 좀 이렇게 좀 많이 흔드는데, 얘 같은 경우는 골드 같은 경우는, 어, 조금 시간이 지나야 좀 안정화되거든요. 보통 이 아침에 얘는 상당히 불안한 그 타점들이 많이 나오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이 나스닥 말고 골드를 이제 그 일정 시간에 제가 한번 오전에도, 어, 해볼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아침에 좀 일찍 찍었는데 영상을, 음, 그런 부분이 이, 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고민 중에 있습니다. 하루에 백만 원, 음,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 뭐 이거 자꾸 데모 계좌로 하냐 그랬는데, 어, 이 저기 이 메타포 이거 하신 분들은 보면은, 어, 이 메타포 제가 지금 하고, 하고 있는 건 캐피탈, 어, 엑스텐드입니다. 엑스텐드인데 이건 데모 계좌하고 실계좌하고 같이 움직여요. 그건 우리, 어, 사용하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데모 계좌를 하는 이유는, 어, 뭐 저 실매를 해도 돼요, 사실은. 근데 저뿐만 아니라 우리 그 회원님들이 나중에 하실 때 최소한의 손실로 최대의 그 수익을 봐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제가 이거를, 어, 한 달이고 세 달이고 돌리는 이유가 그런 어떤 타점의 통계가 나오게 되면은 우리 회원님들이 그 매매를 하시기에, 어, 충분한 이유가 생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현재는, 어, 데모 계좌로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음, 조만간 이제 한 오월 지나서 유월 초 되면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단 웹캠도 구입을 했는데, 음, 초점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제가 다시 한번 저기 해봐야 되는데, 어쨌든 이 타점들이 오월 말까지, 어, 순항을 하고 어느 정도 결과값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는 제가 라이브 방송 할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어, 소통을 하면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일 번 나스닥 골드 거래 내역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한 번 더 지켜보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유튜브 영상 올라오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셔가지고 어, 같이 소통하는 그런 방송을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황금손이었습니다.